무료 소통방 하단 링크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하는 겸둥입니다. 우선 이더리움 클래식도 한번 더 checking하면서 가겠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에 제가 여기 구간이랑 여기 구간 비슷하다고 했고, 지금 들어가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까지도 눌릴 거라고도 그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궁금하신 점은 일 대일 상담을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고, 지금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한다고 하면 좀 더 눌렸을 때 삼만 이천삼백이십팔 원 라인까지는 좀 눌려주면 안정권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수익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미 들어가 있어요. 어떻게 수익을 볼 수 있을까요? 이 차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니면 더 기다려 볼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 대일 상담을 남겨주셔서 단가를 마-, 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 이더리움 클래식은 지금 이제 구 점 급등 나오는 구 점 안에서 박스권 그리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도 우선은 보시면 여기 구간이랑 여기 구간이랑 비슷하다고 했고, 여기에서 이렇게 박스권 그리다가 탕 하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 일 대일 상담 남겨주시면 제가 타점이랑 그리고 수익 볼 수 있는 방법들 다 안내해 드릴 테니까 저희 선물 거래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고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움 드리겠습니다. 일 대일 상담 남겨주세요. 소통방 바로 입장하시면 됩니다.